안락보다 사명을 선택합시다. 보라, 내가 오늘 네 손에 사슬을 풀어 너를 풀어주노니 만일 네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기거든 가자. 내가 너를 선대하리라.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보라, 온 땅이 네 앞에 있나니 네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갈지니라 하니라. 예루살렘과 유다의 포로들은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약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라마에 집결 수용되어 있다가 바벨론으로 보내지게 되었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도 다른 포로들과 마찬가지로 사슬에 묶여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포로들을 다루었던 병사들의 착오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느부갓네살은 예레미야에 대해서 상당한 대우를 해주라고 명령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예루살렘이 함락되기 전에 느부갓네살은 예루살렘 성 안에서 예레미야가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예레미야는 바벨론의 친구 취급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예레미야를 행복하게 하지는 못했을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의 궁극적인 관심사는 바벨론에 항복하여 안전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 백성의 회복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령관 느부사라단은 예레미야를 발견했으며 예레미야에게 바벨론으로 가든지 아니면 유다 땅에 남든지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자유를 주었습니다. 예레미야는 느부갓네살이 유다의 총독으로 세운 그다랴에게 가서 선지자로 주어진 자신의 사명에 충실하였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추구하는 최고의 가치는 개인의 안락인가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책임과 의무인가요? 예레미야에게서 모세의 향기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것 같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바벨론 편에서 안락을 추구하지 않고 주님 편에서 사명을 선택한 예레미야를 봅니다. 지금까지는 등 떠밀려서 살아왔지만 이제는 선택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저에게 맡겨주신 책임과 의무를 깨달았다면 열정을 다해 순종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